하죠.
이, 이 상황을 어떻게 보냐면 대통령직이 그렇게 쉬운 거냐.
음. 그렇죠.
늘 긴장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말단 삼 급 행정관이었어요.
음음.
뭐 말단이라고까지는 좀 그렇지만 삼 급 행정관을 했어.
네네.
그 정도인데도 아침마다 막 가슴이 웅장해져요.
어허.
늦으면 안 될 것 같고 조금이라도 뭐 어떻게 하면 막 비만 와도 막 괜히 괜히 막 우린 긴장해 진짜로.
그렇죠. 나라를 위해서 또 일을 하는 거니까. 음음. 음음. 네네.
그렇게 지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거의 이 년 반을 있었는데 건강이 엄청 나빠져서 뭐가 나빠지냐면 겉으로는 별게 없는데 수치가 나빠져 있어.
네네. 음. 간 수치가.
간은 아니고요. 저는 이제 술 안 먹으니까.
어. 아 네네.
<laughs> 혈압이 말도 안 되게 높아져 있고, 그래서 저는 인간 혈압이 아니래.
아하, 혈압이.
병원, 병원에서 인간 혈압이 아니라는데 도대체 넌 이게 말이 되는데 정말로 그래요.
어허. 네네.
근데 거기 관두고 한 두 달 있으니까 다 확 내려가.
아하, 스트레스가 좀 굉장히 심해 가지고.
기가 막혀요. 두 달 있으니까 다 그냥 내려가.
어허. 네네.
그 정도로 긴장하고 있어야 되는 곳이었어. 적어도 십 년 전에는.
음음.
야, 근데 진짜 대통령이 매일 술로 정말 저렇게 했다.
아하.